안녕하십니까. 실버똑TV입니다. 날씨가 많이 차가워졌습니다. 뭐 조심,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, 조심할 건 조심하고요. 제가 오늘은 저희가 퇴직금 적립들 어떻게 하세요? 사실 27년 처음 저희가 오픈했을 때 3월에 오픈한 지 며칠 안 됐을 때예요. 그때는 어르신이 한 분도 안 계시는데 직원만 근무하고 있는데 어떤 신사 두 분이 찾아오셨더라고요. 그리고 퇴직금 적립을 하셔야 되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저희가 어차피 그 기장도 해야 되고 회계 사무실을 운영하시는 분이 찾아오셨어요. 그래서 연금의 보험에 그 적립을 하라고 해서 저는 그분 말만 믿고 한치의 의심도 없이 바로 가입을 했죠. 그리고 납입을 하고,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. 이제 점점 날짜가 지나가고 한 2년차 됐을 때 이제 선생님들이 그만두시는 경우가 생기고 또 퇴직금을 지급해야 될 그러한 시기에 이제 도달하게 된 거죠. 근데 퇴직금을 지급을 처음에는 그럭저럭 괜찮았어요. 3년차 됐을 때 그만두시는 선생님들이 또 한 몇 분이 계시고, 그럴 때 저희가 아차 하는 실수를 범하게 된 거예요. 이게 중도 인출이 된다고 해서 중도 인출을 해서 퇴직금을 지급을 했는데, 중도 인출 같은 경우는 항상 보험은 조건이 있었어요. 중도 인출은 점점 만기 날짜가 미뤄지는 거예요. 결국은 이제 우리가 이 보험은 해약 환급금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리고 해약을 하게 되면 손해가 많이 나잖아요. 근데 이 퇴직금을 퇴직금에서 찾아 쓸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이제 직원의 급여를 줘야 된다거나. 저희도 분명히 인원수 대비 10% 해당되는 적립을 했다고 했지만 실제적으로 해약 환급금 범위 내에서 이게 지급을 해야 되니까 항상 돈이 모자랐어요. 그리고 이제 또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은, 그렇지 않으면은 대출을 받아야 됐어요. 그러면 대출을 받으면 결국은 또 대출 이자가 나가게 되고, 또 문제는 대출 한도가 많지가 않았어요. 이게 해약환급금 범위 내에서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. 그러니까 어느 정도가 4년 차가 되어갈 때쯤 되니까 이거는 완전히 항상 해약을 하면 300만 원 정도의 손해를 보는 거고, 또 그냥 유지를 하자니 두 가지 방법을 해야 되잖아요. 대출을 받든 아니면은 대출 이자가 자꾸 쌓여가는 거예요.
그리고 또 한 가지, 이제 일부 갚기는 갚았죠. 일부 이제 또 갚기도 했어요. 돈이 생기면. 근데 결국은 이제 중도 인출을 하게 되니까 중도 인출은 점점 더 1년차 지나서 뭐 몇 퍼센트다고 해서 했는데 실제와 달랐어요. 그리고 이제 만기 날짜가 점점 늦춰지니까 결국은 어떤 준비금이 있죠. 준비금이 줄어드는 거, 줄어들 있는 거죠. 그래서 결국은 안 되겠다 싶어서 두 개를 들었는데 하나는 해약을 했어요. 그 당시에 약 360만 원 정도인가 손해를 보고. 그러나 그때 결국은 이게 아무리 따져봐도 손해고, 이렇게 해봐도 손해, 이렇게 해봐도 손해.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잘 기억은 안 나요. 만기까지 갔을 때, 만기를 채웠을 때 해약을 할 경우는 10년을 바라봐야 되는 거고, 또 그게 이제 중도 인출을 하면은 점점 이제 이게 날짜가 늦춰지니까 그게 그거더라고요. 이제 그리고 그 항상 해약환급금의 그 범위를 어떻게든 쓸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과감하게 해약을 하고 나머지는 하나는 이제 유지를 하고 그때부터 바로 일반 통장에 매월 이제 적립을 하게 됐어요. 그 선생님 그 퇴직금이 나가는 그 직원의 그 퇴직금을 이제 이렇게 해서. 근데 심지어는 뭐 저희 가족이 퇴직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퇴직금을 지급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왔을 정도로 이게 도저히 계산이 맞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해약을 하고 그 이후부터 퇴직금은 사실 뭐 반드시 어떤 의무는 아니에요. 퇴직급여를 뭐 공단 아니 그 어디 어디 공단이죠? 거기서 근로복지공단에서 왜 퇴직금 그 적립하라는 거. 근데 그거 저희가 안 했어요. 저희는 안 하고 또 이제 이게 DB형과 무슨 형이 있죠? DC형인가? 하여튼 두 가지잖아요. 근데 저희는 좀 불리한 조건으로 이제 가입이 된 거예요. 그 직전 3개월치를 합산해서 퇴직금을 지급해야 되니까 좀 늘 모자랐죠. 그래서 이제 퇴직금은 운영비 통장에도 적립을 해도 돼요. 일반 우리 그 급여 받는 통장 있죠. 거기에 적립을 해서 주기만 하면 돼요. 퇴직금을 못 줘가지고 못 주면은 직원이 못 받았으면은 신고를 하겠죠. 퇴직금 달라고. 그러면 그렇게까지 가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. 어떻게든 지급을 하면 되는 거예요. 실제로 뭐 제가 사실 그 개인 돈에서도 이렇게 지급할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지금 현재도 하나 유지하고 있는 게 늘 그래요. 그 뭐 한 5, 600만 원이 계속 이렇게 해약환급금 그 범위 내에서 대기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언젠가는 저희가 이제 해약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퇴직금 잘 관리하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지금 알려드렸고요. 최근 제가 제 얼굴만 너무 보여주면은 너무 질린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제가 기술이 없어요. 물론 뭐 다른 방법으로도 할 수 있지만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얼굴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이 저희 한계라는 거. 그리고 곧 이제 제가 이 광고 수입을 이제 포기를 하려고 해요. 안 하려고 해요. 어차피 이 유튜브는 지내보니까 이게 하나의 저의 희생이지 결코 여기서 어떤 수익을 얻는다거나 어떤 이익이 되는 거는 아니더라고요. 저에게 이익되는 부분은 없어요. 여기가 가려워서. 그렇지만 또 제 유튜브를 보고 도움을 많이 받는 분들을 생각해서 오늘도 제가 보내드렸고요. 앞으로 늘 건강하시고 또 필요한 부분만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퇴직금 관리 잘하세요. 저희처럼 실수하지 마시라고 알려드렸습니다.